건강한 삶을 위한 우리 집 주치 티비씨 클리닉 건강 삼육오입니다. 올해가 을사년 푸른 뱀의 해죠. 뱀은 허물 벗기를 자주 해서 예로부터 영생과 장수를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져 왔는데 또 뱀만큼 유연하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동물이 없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인간의 척추뼈가 서른세 개인 반면에 뱀은요, 종에 따라서 뭐 이백 개에서 사백여 개에 달하는
네.
우와.
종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향으로 허리를 구부렸다 펴면서 유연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면 새해도 왔으니까 우리도 뱀처럼 좀 약간
네. 예.
<laughs> 오.
이렇게 유연한 허리를 한번 가지면
아, 이렇게요?
와.
좋겠는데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뱀처럼 될 수는 없어도. 근데 제가 하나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렇죠.
사실 허리는 우리 신체 중심인데 이 중심이 무너지면은 저희가 모든 게 무너지는 거예요.
어.
음.
그리고 각종 근골격계 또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칭 중에 기립근 스트레칭이라고 있어요.
오.
음.
무릎을 세우고 앉아서 그리고 허리를 펴고 목과 함께 말았다가 폈다가 이거를 자주
예. 어.
오.
해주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어, 그래요.
음.
오늘부터 연습을 해볼게요. 전 좀 뻣뻣한 편이거든요. <laughs> 사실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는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허리 통증은 고질병과 같은 건데요. 오늘 건강 삼육오에서는 우리 몸의 대들보라고 할 수 있는 척추 건강, 한방치료와 함께 바로 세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주치 수월한방병원 김태윤 진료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월한방병원 진료원장 한의사 김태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추운 날씨에는 척추나 관절 건강이 더 좋지 않다 이렇게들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예, 특히나 기존 질환이 있는 분들 통증이 더 심해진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네, 기존에 염증이 있는 관절이나 디스크 부위는 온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요.
음.
추운 날씨는 염증을 자극하거나 통증 신호를 더욱 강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대기압이 낮아지는데 이로 인해서 관절 내부에 압력 변화도 생길 수가 있고요.
음.
어, 압력 변화가 생기면서 관절 주위에 조직이 평, 팽창하면서 통증이나 불편감이 증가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또한 추운 날씨는 우울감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가 있으며 이는 통증에 대한 민감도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날이 추운 겨울에 부주의로 인해서 뭐라 그러죠? 그 급성 허리 염좌, 그러니까 허리를 삐끗하면서 갑작스럽게 통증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유, 뭐 지나면 괜찮겠지, 이 정도쯤이야 하고 좀 가볍게 넘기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특히 급성 요추 염좌를 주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요추 염좌는 움직일 때 극심한 통증을 동반하는데요. 심호흡이나 재채기를 할 때 통증이 심해지고 통증이 발생한 부위를 누르면 심한 통증이 나타나면서 자세를 바꿀 때마다 통증 강도가 달라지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됩니다. 대부분의 급성 요추 염좌는 적절한 휴식만으로도 이 주 이내에 회복되는데요.
어.
다만 통증이 한 달 이상 지속되거나 통증 빈도가 늘어나게 된다면 요추 염좌가 아니라 허리 디스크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어, 통증의 급성기에는 무리한 움직임이나 스트레칭은 좀 피해 주시고요. 안정과 냉찜질로 염증을 먼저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근육 손상으로 인한 기혈순환장애로 보고요. 통증 완화와 조직 회복을 목표로 해서 치료를 하는 편입니다.
사실 겨울철에 급성 허리 염좌를 예방하려면 요즘 완전 빙판길이 참 많잖아요.
음, 네.
넘어지지 않도록 특히 어르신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추우면 몸이 움츠러드니까 굳지 않도록 스트레칭을 자주 하는 게 저는 답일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렇습니다. 겨울철 급성 요추 염좌를 예방하려면 평소 스트레칭 등의 허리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 좋습니다. 앉거나 서 계실 때 허리를 곧게 펴시고 무거운 물건을 들 때는 무릎을 굽혀주시고 허리에 과도한 힘을 주지 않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네.
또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옷차림도 예방에 도움이 되는데요. 외출 시에 보온이 충분하게 되지 않는 옷을 입으면 혈액순환 장애와 근육 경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고 이러한 증상들이 급성요통 발생에 관여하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뭐 대표적인 예방 스트레칭으로는 코브라 자세라고 해서
음.
네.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을, 아, 양손으로 상체를 들어 올려서
네.
아.
허리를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이
아.
네.
있는데요. 어, 이 동작은 이제 허리와 복부 근육을 동시에 스트레칭해서 십 초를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음.
동작하실 때 이제 무리를 하게 되시면 근육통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통증이 발생하지 않는 범위에서 시행해 주시면 됩니다. 또 이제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이라고 해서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서 허리 아래쪽을 부드럽게 늘려주는 동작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양쪽 각각 십오 초씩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 동작을 하시게 되면 이제 굳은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면서 요통이 완화가 되는 효과가 있고요. 고관절의 가동 범위를 늘려서 하체 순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천천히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통증을 느껴지신다면 즉시 멈추시고 자세를 점검하셔야 합니다.
네, 어, 정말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주셨네요. 네. 어, 보통 이런 급성 염좌처럼 일시적인 통증이라면 다행인데 이게 오래 지속되면은 허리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을 의심해 볼 수 있잖아요. 그렇다면 디스크 손상과 통, 통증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디스크는 척추뼈 사이사이에 존재하는 구조물인데요. 흔히들 물렁뼈라고들 표현하시는데 실제 이것은 뼈는 아니고요.
음.
단단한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습니다. 척추뼈 사이에 위치하는 이 디스크가 외부의 충격이나 하중을 흡수해주는 완충장치로서의 역할을 하고요. 머리를, 머리나 허리를, 허리를 또 숙이거나 펴는 동작을 부드럽게 해주는 관절의 동작도 해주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척추뼈와 디스크 뒤쪽으로 기다란 관이 보이게 되는데 이것을 척추관이라고 하고 척추관 사이로 척수신경이 지나가게 됩니다. 척수신경은 대뇌로부터 말초신경까지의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구조물입니다. 어, 이때 강한 충격이나 반복적인 자극으로 디스크가 손상을 받게 되면 디스크가 찢어지거나 음. 심하면 터지는 경우도 생기는데요. 이때 수핵이라는 디스크의 내부 물질이 디스크 밖으로 흘러나와서 뒤쪽에 신경을 압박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통증과 저림을 유발하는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우리 몸의 디스크가 갈수록 안 좋아지는 이유에는 뭐 나이도 포함이 될 것 같고요. 안 좋은 자세도 해당이 될 것 같은데 이 외에도 디스크 손상의 주된 원인이 있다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우선 나이가 들면 기본적으로 디스크의 수분 함량이 감소해서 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디스크의 섬유륜, 즉 외부의 섬유 조직이 약해지면서 쉽게 손상되거나 찢어질 수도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수분이 빠지면서 디스크의 외부 조직이 약해지면서 디스크가 점차적으로 납작해지고 충격 흡수 능력 또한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어.
음, 또한 이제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과 같이 허리가 구부정하게 유지되는 자세는 디스크에 지속적을, 지속적인 압력을 가해서 손상을 또 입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허리를 과도하게 젖히거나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는 한쪽에 압력을 집중시켜서 또한 디스크를 손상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저도 오늘 방송 전에는 구부정하게 늘 있다가 원장님 말씀드리니까 점점 이렇게 허리가 펴지고 자세가 발라짐이 느껴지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근데 허리 디스크 탈출증이 있을 때 저는 주요 증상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음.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디스크가 탈출된 위치에 따라서 증상이 다르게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네. 우선 주 증상으로서 요추 부위에 국소적인 통증이 나타나고요. 움직일 때 더욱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신경근이 눌리면서 하지까지 통증이 퍼지게 되는 방사통증, 그리고 저림, 따끔거림, 무감각과 같은 감각 이상이나 심하면 근력 약화까지 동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많이 심한 경우에는 마미증후군이라고 해서 어, 배뇨, 배변 조절의 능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어머.
심각한 하지마비도 초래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이제 탈출된 위치에 따라서도요, 사, 오 번 디스크, 그러니까 요추 사 번, 오 번 디스크 탈출이 가장 흔하고요.
네.
어, 이 증상은 주로 허벅지 뒤쪽에서 종아리 바깥쪽, 발등 쪽으로 통증이 방사되는 것이 특징이고요. 또한 이제 발목과 발가락을 위로 이렇게 들, 들어 올리기가 음. 힘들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요추 오 번, 천추 일 번 디스크 탈출이 또 흔하고요. 엉덩이, 허벅지 뒤쪽, 종아리 뒤쪽, 발바닥, 새끼 발, 발가락 쪽으로 통증이 방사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발끝으로 서는 동작이 좀 어려워지실 수가 있고요.
네.
그 외에도 뭐 삼 번, 사 번, 뭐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같은 디스크 탈출도 비교적 드문 경우긴 한데 어, 손상이 되었을 때 해당 신경 영역의 근력이 약화되고 또한 방사통증도 유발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쨌든 허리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정말 이런저런 증상을 얘기하다 보면 의료진께서는 이게 디스크인지 아닌지 좀 바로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확한 그 증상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가 필수인 건가요?
네, 보통 먼저 이제 병원에 가시게 되면 척추 관절 질환에 있어서는 엑스레이 검사가 초기 진단 도구로 사용되는데요. 음. 엑스레이는 디스크의 상태를 명확하게 보여주지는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가 유용하게 되고요. 이것은 종종 필수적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음.
근데 이제 모든 경우에 반드시 이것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요. 환자의 증상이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 달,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필수적으로 검사를 해야 될 상황은 다리의 통증, 마비, 감각 이상, 근력 저하 등의 신경, 신경학적 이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고요. 약물치료, 물리치료 등의 초기 치료에도 증상이 개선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앞서 언급드렸던 마미증후군과 같은 대소변 장애 등의 심각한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요, 별로 아프지도 않은데 이 디스크 탈출증 증-, 진단을 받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우리가 아파야 이런 거를 좀 의심이라도 해볼 텐데 원장님, 이런 경우가 자주 있나요?
오. 네, 통증이 거의 없거나 경미한 상태에서도 탈출증을 진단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탈출증은 다양한 증상을 보일 수가 있으며 증상의 강도와 병리학적 상태가 항상 일치하지는 않는데요. 탈출된 디스크가 신경을 살짝 건드리거나 주변 구조를 압박하지만 아직 심각한 염증 반응이나 신경 손상을 일으키지 않은 경우에는 통증이 미미하거나 또한 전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이 경우에 환자분들은 약간의 불편감이나 둔한 느낌 외에는 뚜렷한 증상을 느끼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근데 반대인 경우도 있던데요. 예은 씨 잘 들어봐요.
예.
제 주변에도 목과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서 야, 이거는 진짜 병원에 안 가도 백 퍼센트 디스크 탈출증이다.
어. 네.
의사의 확신으로 갔어요.
네.
근데 엠알아이를 찍어도 이상 소견이 없는 거예요.
아픈데도요?
네, 이럴 수도 있나요?
헉?
네, 맞습니다. 허리 통증이 심하지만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영상검사에서 디스크 같은 이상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 생각보다 흔한데요.
어머.
근육과 근막에 생긴 긴장, 염증 또는 유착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근막 통증 증후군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겠고요. 또한 디스크의 뒤쪽에 위치한 척추 후관절에 염증이나 관절에 과부하가 생겨서 발생하는 후관절 증후군 또한 엠알아이상 잘 관찰되지가 않습니다. 엠알아이상 명확한 또 신경 압박은 없더라도 감각신경 자체가 또 과민해져서 극심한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따라서 이제 병원에 내원하셔가지고 적합한 원인을 파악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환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있어요. 디스크 탈출증이 있으면은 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마라. <laughs> 외부 활동을 삼가고 푹 쉬면은 점점 좋아진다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가 궁금합니다.
아, 어, 사실은 아닙니다.
어.
음.
어.
디스크는 통증이 느껴지실 때 조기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물론 이제 추간판 탈출증, 즉 디스크에 의한 방사통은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치료의 방법에 상관없이 대부분 저절로 좋아지기도 하는데요.
어.
이유는 시간이 흐르게 되면서 염증 반응도, 반응도 소실되고 그리고 이제 수분이 흡수돼서 수핵 크기가 작아지기 때문이거든요. 네, 그렇다고 디스크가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디스크 치료는 자연적으로 증상이 없어질 때까지 통증으로부터 얼마나 환자를 편안하게 할 수 있는가가 치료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통증이 느껴졌을 때 이제 조기 치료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이 밖에도 허리 통증의 원인을 알아봤을 때 많은 질환 중에 하나가 척추 협착증입니다. 이게 어떤 건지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먼저 한번 짚어볼까요?
네, 먼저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 중앙에 척추관과 신경근관 또는 추간공이 좁아지면서 허리 통증을 유발하거나 다리에 복합적인 신경 증세를 일으키는 질환인데요. 척추관 내부의 공간이 좁아지는 이유는 디스크의 탈출, 관절의 비대, 그리고 인대의 비후 등의 다양한 요소가 결합되면서 발생하게 됩니다. 보행하면은 하지의 통증과 저림 때문에 더 이상 보행이 어렵게 되고, 또한 이제 허리를 숙이거나 쪼그려 앉게 되면은 통증이랑 저림 증상이 또 다시 소실되는 이런 현상들이 반복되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이제 허리를 젖히실 때, 젖히실 때 통증이 심해지시고 누웠다가 일어나는 것이 어려운 게 특징입니다.
네. 오.
아, 그래서 제 주변에도 보면 원장님 네.
예.
누웠다가 일어날 때 힘드시니까 그냥 누워 계세요.
네.
아, 진짜 그러면 허리가 안 아픈데 일어나서 걷잖아요?
어휴.
그러면 엉덩이나 또 다리가 저리고 아프고 또 의자에 앉아서 또 이렇게 허리를 숙이면 괜찮으니까 점점 자세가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어휴, 안 좋죠.
네, 이거는 왜, 왜 그런 거예요?
네.
어, 이제 그것은 이제 먼저 요추의 움직임에 따라서 신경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어떻게 변하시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허리를 이렇게 뒤로 젖히게 되면 신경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구멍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압박돼서 어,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요.
어,
허리를 반대로 이렇게 굽히게 되면 신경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넓어져서 압박되는 신경이 풀리면서 통증 또한 없어지게 됩니다.
네.
네, 따라서 이제 요추관 협착증 가진 분들은 경험적으로 어떤 자세를 하셔야 좋아지시는지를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음. 어, 그러면은 환자의 자세만 봐도 이게 협착인지 아닌지 아시겠네요?
음.
<laughs> 그렇다고 봐야죠.
오.
<laughs> 네,
<laughs>
<laughs> 미소로 대답을 하시네요.
보통 <laughs> 그렇군요. 어, 그리고 보통 협착증 하면은 우리가 퇴행성 질환이다 이렇게 알고 있잖아요. 그거는 좀 연세가 있는 분들에게 생긴다는 건데 요즘 비교적 젊은 나이인데도 협착증 환자가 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아, 젊은 층에서 이제 척추관 협착증의 발병률이 증가하는 현상은 어, 현대인의 생활 습관 변화와 관련이 있는데요. 음. 오래 앉으면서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진 자세가 지속되는 잘못된 자세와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코어 근육이 또 약화가 되고 음. 반대로 무리한 중량 운동으로 인해서 척추에 또 무리가 가는 경우, 비만으로 인해서 척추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는 부분들을 원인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아무래도 자주 발생하는 디스크 탈출증의 통증이랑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허리 통증은 이게 좀 어떻게 다른지가 궁금하네요.
네, 아무래도 허리나 엉덩이 통증이 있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로 오인하기 쉽지만 협착증은 걸을 때 증상이 심해지고 몸을 웅크리면 완화가 됩니다.
음.
또한 허리를 숙였을 때 척추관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음. 통증도 줄어드는 경향이 있고요. 또한 이제 초기 통증은 비교적 약하게, 약해서 가볍게 넘기실 수 있는데 방치하시게 되면 증상이 더욱 심해지면서 디스크나 관절염 등의 이제 허리의 다른 만성 질환을 유발하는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음.
따라서 이제 정확한 원인을 찾고 개개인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이 제가 알기로는 남성보다 여성들에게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이 맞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음. 네.
어때요?
네, 어느 정도 맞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요?
일반적으로 여성은 이제 남성보다 근육량이 적어서 허리 근력이 상대적으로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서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고 퇴행성 변화가 빨리 올 수 있는데요. 또한 여성분들은 폐경 이후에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에스트로겐은 뼈와 연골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호르몬이 감소하게 되면은 골밀도도 떨어지고 퇴행성 관절질환 및 음, 척추관 협착증의 위험도 증가하게 됩니다.
오, 그렇군요. 그러면은 디스크 탈출증 외에도요, 척추관 협착증과 증상이 비슷해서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질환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요추관 협착증의 이제 대표적인 증상이 요통이랑 하지방사통증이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생길 수 있는 병과의 감별 진단이 매우 중요하다고 한, 하겠습니다.
음.
먼저 이제 감별해야 될 질환으로는 앞서 설명드렸던 허리 디스크와 더불어서 상위 요추가 하위 요추에 비해서 앞으로 이렇게 빠져 있는 요추 전방 전이증, 하지 혈관이 막히는 말초동맥 질환, 당뇨병성 신경병증 등이 있고요. 때로는 이제 고관절에 생기는 골관절염이나 요추에 발생하는 종양과도 감별이 필요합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누고 있는 디스크나 협착증, 이게 이제 만성인 분들이 많으신데 어떤 분들은 아우 뭐 수술을 하냐, 비수술적 치료와 운동하면 되지 하시고 어떤 분들은 수술하면 깨끗하게 낫는데 왜 그 고통을 참고 있냐 이렇게 의견이 좀 분분하거든요.
음,
어떤가요? 한의학에서 디스크나 협착증을 다룰 때 좀 어떤 점에 중점해서 치료를 하시나요?
네, 한의학에서는 기본적으로 통증은 이제 기혈의 정체로 인해서 발생한다고 보기 때문에 침, 뜸, 부항, 약침 등을 활용해서 기혈 순환을 촉진해서 통증을 완화하는 편이고요. 또한 이제 염증을 줄이면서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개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는 한약을 처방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슬이나 홍화, 그리고 천궁, 계지와 같은 약재가 포함된 처방이 사용되는 편이고요. 또한 지속적인 근육 긴장이 디스크와 협착증 악화의 원인이 될 수가 있으므로 추나요법이나 한방물리요법 이런 것들을 통해서 긴장을 풀고 인, 인대를 강화합니다.
그렇군요. 그 디스크나 아니면 협착증이 있을 때 원장님 뭐 양방 치료도 좋지만 우리 또 한방 치료만에 분명히 또 이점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어떤 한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한방이 있습니다.
네.
오.
어.
네, 한방치료가 가진 이점에 대해서는요, 디스크나 협착증의 초기 및 중등도 증상에서 수술 없이 증상을 완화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수술에 따른 여러 합병증과 수술 후에 가져야 할 긴 회복 기간에 대해서도 그러한 부담감이 적은 편이고요. 또 단순하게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원인 치료를 하고 전신적인 건강을 함께 개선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신체 스스로의 회복력을 강화해서 증상 완화뿐만 아니라 예방에도 기여하게 되고요. 약물 부작용 또한 상대적으로 적고 장기적으로 체질 개선 효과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통 요즘 한방병원에 가보면요, 한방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양한방 협진 치료를 하잖아요. 어, 치료할 때 보통 양방과 한방의 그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한방병원이니까 한방 치료를 많이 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어.
<laughs> 한방병원에서 한방치료랑 이제 양방치료의 비중은 대략 이제 육 대 사에서 팔 대 이 정도까지 봅니다.
어.
한방병원에서 일단 협진 치료는 흔히 이제 환자의 상태를 보고, 듣고, 묻고, 눌러보고, 만져보는 망문문절의 한의학적 진단 기법과 더불어서 씨티랑 엠알아이, 엑스레이와 같은 영상검사나 혈액검사 등의 양방 진단을 이용해서 더욱더 정밀한 원인 파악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또한 여기에 맞춰서 적절한 치료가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음.
어, 이러한 진단에 근거해서 대부분의 치료는 앞서 제가 언급드렸던 한방치료로 이루어집니다. 어, 다만 이제 급성 통증 완화를 위해서 상황에 따라서는 소염 진통제나 수액치료, 주사치료 등이 사용되기도 합니다.
음. 양방 협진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 도수치료나 물리치료도 거기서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오.
아, 네, 그렇습니다. 도수치료는 이제 좁아진 척추관으로 인해서 압박받는 신경과 긴장된 주변 근육을 이완시켜주고요. 또한 이제 돌출된 디스크로 인한 이제 신경 압박을 줄여주고 척추 주위의 근육과 인대의 균형을 회복해줍니다. 이것이 이제 적절히 처방이 되게 되면 통증의 빠른 경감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물리치료 중에서도 체외 충격파 치료는 고강도의 음파를 병변 부위에 잘 전달해서 손상, 손상된 디스크 주위의 염증을 완화시키고 조직, 조, 조직 재생 또한 자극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치료는 시술 시간이 짧고 침습적이지가 않아서 부작용의 위험이 낮습니다.
생각해 보면 제 외할머니도 이제 허리 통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늘 차고 계시던 게 있어요.
네. 어.
뭐죠?
아, 복,
허리 보호대 있잖아요.
오, 복대.
네, 어르신들도 허리 보호대 많이 사용하시던데 이게 실질적으로 통증 완화에 좀 도움이 되나요?
네.
네, 허리 보호대는 그 허리를 안정적으로 좀 지지해 주어서 움직임으로 인해 발생하는 통증을 좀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고요. 하지만 이제 허리 보호대를 오래 사용하게 되면 근육이 눌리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근육도 약해지고 약화된 근육이 척추를 잘 지지해주지 못해서 척추 질환이 발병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네, 하지만 이제 허리 시술이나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한테는 허리 보호대를 권장하는 편인데요. 어, 디스크 수술 받으신 환자분들은 육 주 정도, 또 이제 유합술 받으, 받으신 환자분들한테는 십이 주 정도의 착용을 권장하고요.
음.
아침에, 아침에 착용해서 취침 시에는 풀도록 안내를 하는 편입니다.
네.
또 시술이나 수술 받은 환자분들을 제외한 일반인 분들은 두세 시간을 넘기지 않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운동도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왜 원장님 보면 주변에서 어떤 신체 부위가 약해지면은 근력을 키워야 돼. 그러면 그 부분이 강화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
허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병원에 이제 이미 진료를 보러 오시는 분들은 이미 이제 디스크가 손상돼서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무리하게 방금 말씀하신 근력 운동 같은 걸 하시다가는 디스크가 더 손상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네. 이미 허리 디스크로 인한 손상이 있게 되면 가만히 두시고 저절로 붓거나 아물 때까지 자세를 잘 유지해 주시는 게 더욱 중요하고요. 음. 웨이트나 어, 뭐 과격한 운동보다는 음. 목과 허리를 뒤로 젖혀주시는 신전 동작 그리고 음. 스트레칭을 하시는 것이 무리하게 운동해서 목, 허리 근육 키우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목과 허리를 숙이는 스트레칭을 하지 마시고 방금 말씀드린 젖혀주는 그런
음.
어.
스트레칭 위주로 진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럼 저 궁금한 거요. 허리가 아플 때 걷기 운동도 그러면 하지 말까요? 어떤가요?
아, 걸어야 되지 않나요?
걸어야 되나요?
그러, 그러게요.
가벼운 걷기 운동은 도움이 되는 편이고요.
아.
음.
처음에는 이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빠르게 걷기보다는 천천히 한번 걸어보시고요.
어.
점차 이제 꾸준하게 운동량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걷기 운동을 하시다가 허리나 다리가 아프기 시작하신다면 걷기를 즉시 좀 중단하시고요. 어, 이 말 자체가 운동을 이제 평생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laughs> 현재 이제 허리가 아플 때는 자세가 더 중요하고 치료 후에 허리 통증이 좋아지시고 나서 이후에 허리 강화 훈련을 하게 되시면 장기적으로도 허리 디스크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본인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허리 건강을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얘기가 있다면 끝으로 전해 주실까요?
네, 허리 디스크나 이제 협착증에 있어서 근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시게 되면 척추신경은 점점 멍이 들고 손상되게 됩니다. 한번 손상된 척추신경은 그만큼 회복이 어렵기 때문에 최후의 방법인 수술을 받은 이후에도 후유증이 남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적절한 치료와 관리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현재 지금 느끼시는 증상이 좀 가벼우시더라도 방치하지 마시고 우선 병원에 내원하셔서 상담을 받으시길 권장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허리 건강에 관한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수월한방병원 한의사 김태윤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